쳐볼까? 이게 지금 뭐냐면 약간 떨어지잖아. 살짝만 떨어져도 네가 지금 찍는 것만 잘하고 있거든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간역 얘기했듯이 뭐냐면 약간 밀어. 실전에서는 내가 그걸 너무 잘 넘길 수가 있다고. 아, 그럼 내한테 계속 쳐박힌다고 그냥 그렇게만 차면.
네. 그러면 찍는 게 아니라 옆으로 민다.
옆으로 가는 느낌으로. 지금 다리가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리가 위로 지나가요. 위로. 스윙이 훅 넘어가야 돼. 아니 지금 다리가 자, 너처럼 지금 이런 식으로 차는 거야. 그러니까 다리가 크게 떨어져 버린다. 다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가야 돼.
약간 밀어차는 심하고 나가는 심하고 이렇게 이렇게 무릎이가 이거 타겟해야 돼.
아,
그거리. 지금 못 가지. 얘가 자꾸 내가 이 몸을 썼다가 가는 느낌으로 가야 돼. 몸을
저는 그냥
가만히 느낌 쳐봐. 그렇지. 못 맞추지.
이러면.
방금 파워 똑같이. 지금 또.